큰 줄 알았더니
또 어디 건데?
코치는 아우, 가방이 너무 구겨져서 잘 펴지질 않겠다.
드디어 2달 만에 캐리어가 와서 저는 제가 너무나도 하고 싶었던 핀보드 정리를 할 거예요. 여기 많이 보이는 핀들 보이시죠? 이거를 이제 여기다가 이제 하나하나씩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 name tag인데 여기 밑에는 Earning My Ear라고, 저는 2주 동안 트레이닝 받을 때 이 Earning My Ear를 이렇게 붙이고 온 지 별로 안 돼서 잘 모르는 것도 많다 이런 뜻인데, 사람들이 되게 특별한 걸로 알고서 더 질문을 하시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거를 만든 핀이 이겁니다. 이거는 cast member들만 살 수 있어요. 이거는 그냥 저를 위해 샀어요. <laughs> 그리고 이 핀은 제가 일할 때 리더가 열심히 한다고 해서 준 건데 19년도에 스카이라이너가 오픈을 했거든요. 근데 저희 리조트에도 이 스카이라이너가 멈춰서가지고 이거를 그 호텔에 묵는 게스트들한테만 주는 핀인데 리더가 저에게 줬습니다. 이거 엄청 무거워요. 다른 거보다 핀 이거 마개도 두 개고. 그리고 이 두 핀 같은 경우는 왼쪽에 있는 거는 뉴욕에 있는 디즈니 스토어에서 파는 미키마우스 핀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시카고에서 디즈니 스토어 가서 시카고에서만 파는 핀입니다. 디즈니에서 돈을 벌고 디즈니한테 다시 돈을 주는. 앞에 보시는 것과 같이 이런 핀들이 있어요. 근데 위쪽에서 보신 이 4개 핀은 여러분들 모두 공짜로 가지실 수 있는 핀이세요. Merchandise 가게 샵에 가가지고 I'm celebrating 핀 달라 그럼 celebrating 핀 주고요. 생일이니까 핀 좀 달라 그러면 happy birthday 핀 주고요.
가지고 싶으신 거 다 가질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이런 옷에 걸고 다니거나 가방이나 그런 데 걸고 다녀요. 특히 그래 이것 말고 이 Happy Birthday 핀에 이름을 적어서 옷에 달고 다니면 축하를 엄청 많이 해주거든요. 특히 막 리조트에 이런 핀을 들고 오시면 저희 리조트 같은 경우에는 컵케이크 하나씩 주고 캐스트 멤버 와가지고 노래도 엄청 크게 불러주고 그랬었어요. 이런 서비스가 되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래 보시는 핀들은 사실 지금 여기 있는 이 두 개는 애니멀 킹덤에서 도네이션을 하면 받을 수가 있어요. 금액은 정해지지 않았고 자기가 내고 싶은 금액만큼 내고 이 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핀은 스프링스에서 스티치 헌터라는 이벤트를 했었는데 스티치를 다 찾아오면 이 핀을 주었었어요. 아가들이 너무 좋아했던 스티치 팬들이 아주 많이 와가지고 스티치 헌터를 했었던 기억이 나요. 여기 보이는 미키 사장님의 생신이셔가지고 모든 캐스트 멤버가 이거를 옷에 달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많지는 않지만 몇몇 분들한테는 드리고 그 당일날은 무조건 이걸 하고 다녔어야 돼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핀들은 게스트들이랑 같이 핀 트레이드로 하는데 많이 남아가지고 저도 막 다른 데 가서 핀 트레이드를 많이 했거든요. 핀 트레이드가 뭐냐면 제가 이럴 때 이런 거를 옷에 달고 다녀요. 그래서 이런 핀들 하나하나를 이곳에 이렇게 달아가지고 사람들과 핀 트레이드를 하는 거죠. 그런 이벤트 같은 걸 하는데 사람들이 엄청 많이 와요. 가지고 싶은 핀들, 희귀템들도 많아가지고. 근데 저는 그 중에서 이거를 저한테 주시고 이상한 핀을 바꿔가셨어요. 저는 아직도 이해를 못하거든요. <laughs> 물론 그분이 그 핀을 가지고 싶어서 저랑 바꾼 거겠지만 빨리 저 코르크 보드를 까고 이 핀들을 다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다이소에서 샀는데요. 비싼 것 같아요. 핀 보시면 이런 신데렐라, 미키마우스, 제가 좋아하는 올라프.
너무 처음에 했을 때 지저분해 보여가지고 다시 했거든요. 근데 저는 이걸 원한 게 아닌데 아까 그 보여준 celebration 핀도 여기 다 붙이고 싶었는데 판이 너무 작아요. <laughs> 너무 귀엽죠? 여기 저 name tag, 그리고 cast member, 저희 일했던데, 저희 학교, 그리고 디즈니 문구. 아무튼 이렇게 그래도 꽉 채웠습니다. 그 게스트분이 저 가지라고 주셨어요. <laughs> 제가 왜 magic moment를 당하는 반대 입장으로 <laughs> 게스트한테 magic moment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판도라 반지를 6개나 샀어요. 11월인가 12월부터 판도라도 40% 할인을 해줍니다. 그래가지고 그때를 기다리고 질렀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이 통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거 너무 예쁘죠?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면 보이시나요? 폭죽이 터지는 것 마냥 진짜 이거 실물로 보면 엄청 예뻐요. 이 두 개도 엽서 카드인데 그림이 너무 예뻐서 전 큰 그림을 사고 싶었는데 한국에 보내는 게 사는 것보다 비싸서 이렇게 예쁜 그림 두 개를 골라서 벽에 붙이려고 합니다. 우디 인형을 지금 unboxing 해보겠습니다. 지금 힘겹게 한 손으로 까는 이유는 말씀드렸다시피 삼각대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그를 구출했습니다. <laughs> 이렇게 그리고 모자까지 완벽하죠.
Cowboy! There's a snake in my boot. Howdy, partner. My name's Woody.
저희 포키는 거울 위쪽에 살고 있고요. 이 핀은 결국 이 가방, 제가 핀트레이드에 일하고 다닐 때 쓴 이 가방 줄에 매달았습니다. 그리고 앞에 영상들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graduation 모자예요. 이 모자에 매직 킹덤에 이 자수를 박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럼 그곳을 가서 예약을 하면 이렇게 달아줍니다.
제 name tag이 한 3개여서 하나는 미키에 그냥 박아버렸어요. <laughs> 안녕.